아, 저희가 저번에 라면 유사 제품 비교를 해봤지 않습니까? 그 영상이 꽤나 잘 됐습니다.
음.
그런 영상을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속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직도 유사 제품이 판친다는 소문이 있어요.
과자에 속았다는 이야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아, 과자.
그래서 오늘 과자 유사 제품들 한번 놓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초코파이 먹어야지. 역시 초코파이는 빨간색 이거지. <laughs>
아, 초코파이 먹어야지. 어?
어?
어, 뭔데 니? 니 초코파이는 왜 정이 없노?
어? 어, 나 오리온인 줄 알았는데.
자, 첫 번째 주제 초코파이입니다. 자, 오리온 초코파이 대 롯데 초코파이.
와우. 가까이서 보니까 더 죽이네.
엄밀히 표현하면은 얘는 이름 자체가 오리온 초코파이 정까지가 얘 품명이에요.
아, 그죠.
얘는 이제 품명이 초코파이.
예, 롯.
차원이 다르다. 쫄깃함을 더하다.
아.
나의 어떤 경험상 원조에 비해서 이제 후발주자들이 말이 좀 많아.
<laughs>
제가 알기로 원조는 오리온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죠.
예.
이거, 이거 원조죠. 또 이게 포장지가 지금 빨간데 옛날엔 파란색이었다? 아.
그때는 얘도 파란색이었어.
<laughs> 아, 진짜 지독하다, 진짜로.
왜 이렇게까지 됐는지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냥 맛을 비교할 뿐인 거야.
아, 그죠.
그들의 역사, 내부 사정은 우리에게 찾지 말아주십시오.
<laughs> 저희는 그저 소비자입니다.
예, 개별 봉지부터 확인해 봅시다.
음, 아, 여기서 차이가 좀 많이 갈리네요. 약간 몽쉘 포장지가 또 이렇게 생겼거든.
와, 이거는 모르겠다.
와, 완전 똑같다.
진짜 그냥 똑같네요.
오리온이 조금 더 미세하게 큰 것 같습니다.
사이즈.
어,
롯데는 사백이십 그램, 오리온은 사백육십팔 그램.
어, 오리온 좀 넓네.
자, 단면 비교.
어, 단면까지.
이야,
자,
어, 음, 음, 살짝
색깔이 좀 덜, 덜 노랗네.
어...
하얗습니다.
내가 칼로 썰어본 입장으로서 롯데 초코파이가 조금 더 단단해요.
아,
자, 설명이 길어졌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예.
자, 오리온부터.
음.
음, 카스테라보다 더 부드러운 식감.
정이 느껴집니까?
매우 아, 따뜻합니다.
근데 요즘에 초코파이 먹는 사람 있나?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알겠습니까?
요즘 아직도 군대에서 많이 먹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음, 요거 한번 먹어봅시다.
자, 롯데 초코파이.
음, 아, 이거 확실히 옛날에 먹던 것보다 많이 보완됐네. 음, 쫄깃함을 더하다 했는데 상당히 좀 더 느낌 있다.
아, 그래?
안, 안에서 좀 더 이렇게 살아 숨쉬는 느낌.
쫄깃함 때문에 원조보다 낫다?
아, 근데 이거 씹으면 씹을수록 차이가 느껴집니다. 오리온이 좀 더 깊네. 초코 향이 싹 퍼진 느낌이 얘는 좀 많이 인공적인 게 느껴져요.
초코는 잘 뭐, 뭐 모르겠는데 씹을 때 코에서 맴도는 그 약간 향이 <laughs> 플라스틱 쪽인데, 와, 근데 우리가 만약에 롯데 한 개만 먹었다면 이게 롯데인지 오리온인지 <laughs> 구분할 수 있었어.
음. 어, <laughs> 어, 좀 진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진짜 된다고?
난 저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시켜보시죠, 그러면.
어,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한 명을 더 불러놓고 한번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짜오!
롯데 초코파이랑 오리온 초코파이 먹어봤어요?
다 먹어봤죠?
뭘 더 좋아합니까?
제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뒤로 돌아주십시오. 아무도 모르게 섞습니다.
자,
자, 일 번 초코파이 들어갑니다.
한번 드, 드셔보시고 생각만 하고 있어요.
음. 아. 음.
<laughs> 자, 이 번 초코파이 들어갑니다.
아.
이 번 초코파이입니다. 요거는. 음.
음, 확실한 식감 차이는 있네.
어? 차이가 있다고?
어, 생각보다 쉬운데요? 바로 답 말해요.
예. 네.
괜찮아?
오케이.
아, 재미없을 것 같은데.
아, 괜찮아, 괜찮아.
일 번 롯데, 이 번 오리온.
어. 진렬이는?
<laughs> 모르는 녀석. <laughs> 난 정말 몰라. 강호이가 어떻게 생각했을 거라 생각해. 일 번 롯데, 이 번 롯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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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알았어?
아니야.
어떻게 알았어?
<laughs> 맞잖아! 뭔 맛 차이가 있어? <laughs>
이거 뭐야?
오리온.
아, 그렇네.
아, 차이 나?
처음에 들어갈 때 롯데가 훨씬 달아.
아.
어, 또 뭐 차이, 차이가 있네.
롯데는 좀
다른 선택지.
<laughs> 롯데는 좀 저렴해.
네.
아.
아.
하여튼 전반적으로 오리온이 조금 더 비싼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죠. 프리미엄스럽습니다, 느낌이.
음.
자, 참고로 오리온과 롯데의 싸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카스타드입니다.
이름까지 완전히 똑같은, 혹시 둘 중에 누가 원조인지 알고 계십니까?
와.
<laughs> 롯데가 원조 카스타드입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안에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생긴 걸로도 구분이 좀 힘들다.
아니, 폰트도 좀 은근 비슷해.
내부 모습 한번.
비주얼이 차이가 있다.
아하.
아, 이거 다르네.
롯데 카스타드 이거 보면 딱 겉이 약간 분화구처럼 이렇게 어, 오돌토돌한 느낌이 있어요.
음,
근데 오리온 카스타드는 카스테라빵 그런 느낌처럼 겉이 이렇게 약간 계란빵 특유의 부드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음,
크림이 롯데 쪽이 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게.
자, 한번 먹어봅시다. 롯데 카스타드입니다.
음.
부드러운 크림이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카스타드 특유의 약간 목이 먹먹해지는
음.
오리온 카스타드.
냄새는 거의 똑같습니다.
그러네. 음.
크림이 중간에만 들어있는데 엄청 부드럽고 내 느낌에는 크림이 오리온이 좀 더 달아요.
어, 촉촉하네. 음. 아, 근데 롯데가 그 카스타드 하면 떠오르는 우리 그 맛 향 있잖아.
음.
훨씬 세다.
아, 좀 갈, 갈리네. 나는 오리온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우리가 국제심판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오! 한번 먹어보시죠. 둘 중에 뭐가 더 맛있는지.
롯데.
음.
어, 롯데 먼저.
음, 자주 먹는 맛이네.
오.
오리온? 야, 차이가 많이 나네요.
어, 많이 나.
어.
롯데가 제과에 가까우면
음.
어.
이 오리온은 빵에 가까운 식감이다.
오.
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크림 한번 맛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어, 크림 맛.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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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가였어. 방금 전문가 같았어, 방금.
나 전문, 난 카스타드 전문가야.
어, 방금 전문가 같아.
무시하면 안 돼.
되게, 되게 전문가였어.
나, 나 차이가 확실히 나네요.
어, 왜, 왜?
아, 롯데는 약간 크림이 좀 공기층을 이렇게 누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아,
하지만 오리온은 완전 꾸덕꾸덕해.
음.
완전 크림이다.
부드럽게.
어.
어, 그러면 짜오는 롯데 카스타드랑 오리온 카스타드 중에 뭐가 더 맛있어요?
아무래도 카스타드는 롯데 스타일입니다.
와.
아, 역시 원조인가요?
아, 그래도
여러분들 그걸 간과하시는가 본데 카스타드는 우유랑 먹을 때 진짜 맛있습니다.
어.
네.
빵이면은 우, 우유랑 먹으면 죽이지 않나요?
그렇지. 이게 더 잘 어울릴 텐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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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런 그런 느낌이 아니야. 오리온은 이 자체가 그냥 맛있어.
에, 에.
근데 왜 롯데 걸 선택?
나는 우유를 먹으려니까. <laughs>
뒤에서 뭔가 건이 다 떨어진 것 같아.
아니, 우유 없으니까 그냥 돌아가세요.
우유 좀 주세요.
참고로 이 과자 전쟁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오리온이랑 롯데 붙었으면 끝난 거 아이가?
또 뭐 다른 회사도 있나요?
대표적인 과자 전쟁이 남아있습니다.
대표적인 과자.
뭐가 있지?
짱구! 못 말리는 신짱!
어, 뭐야 이거?
자, 누가 원조일까요?
그래도 이 짱구라는 이름을 쓴 걸 보면 삼양이 원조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예.
네, 여기도 적혀있죠. 최초의 짱구. 최근에 짱구랑 콜라보를 한 모양입니다.
제 어릴 때 먹을 때는 뭐 이상한 짱구 같지 않은 아이가 막 꼬마 아이가 모자 쓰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어, 야, 근데 보면 이 짱구는 못 말려 요 폰트랑
특유의 그 글자 폰트를 따라하려고 노력했는데.
뒤에 그 초록색 느낌표까지.
와.
자, 한번 꺼내봅시다. 삼양짱구가 좀 더 하얗습니다.
어, 하얀 느낌.
크라운 짱구가 꿀 코팅이 되어 있는 듯한,
어, 윤기도 좌르르 흐르는 느낌이고.
언뜻 보기에는 크라운에 못 말리는 신짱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laughs> 원조 삼양짱구부터
오.
음.
크라운에 못 말리는 신짱 먹어봅시다.
음.
음?
어?
오?
냄새가.
크라운 거는 계피향이 좀 덜 나요.
이게 꿀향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보시면은 아카시아 벌꿀이라고 적혀있거든요.
음. 막 궁금하네.
어떻습니까?
일단 제 생각에는 크라운 게 좀 더 달다. 꿀내가 난다. 꿀내가.
음.
식감은 두 개가 거의 똑같습니다.
네. 삼양 짱구가 놀이동산 가면 먹는 추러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라면 못 말리는 신짱은 꿀꽈배기 과자 압니까?
음, 음.
야, 그런 느낌이야.
자, 설명이 좀 힘든 것 같아서 아무래도 그분을 불러야겠습니다.
아, 이렇게.
설명 전제.
짱구 아버지를 한번 불러보죠.
짱구 아빠!
여보!
와, 그, 그 자체가 왔다. 짱구 좋아해요?
아, 제가 또 짱구 기가 막히게 좋아하죠. 바로 맛보면 되나요?
네.
어, 예.
자, 원조 짱구부터 먹어볼까요?
이 과자는 주변에 발린 이 설탕이 진짜 핵심입니다.
음.
설탕. 좀 빨아 먹어줘야 돼요.
아이, 더럽다. 그냥 먹어라.
아, 짱구보다 더 유치해. 아.
계피 맛을 확 느끼고 싶으면 이렇게 해야 돼.
그럴 거면 계피 사탕을 먹어야 돼.
아니, 짱구 먹을 때 이렇게 한 번도 안 해봤다고?
<laughs> 그냥. 아니.
분명 지금 나의 발언에 동의하는 분들이 계실 거다.
뭐 여튼 원조 짱구 맛은 어떻습니까?
처음에 그 표면에 계피 맛이 싹 하면서
음.
음.
전체적으로 좀 가벼운 느낌 좀 듭니다.
오.
어.
아, 가벼.
그러면 크라운의 못 말리는 신짱.
일단 맛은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빨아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아먹어가지고. 아니, 아니, 이상하게 비교 확실히 못하잖아.
아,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아, 확실히 나.
아, 이게 확실히 다른 게 크라운이 삼양보다 이 막이 좀 두껍고 맛이 진해 그만큼.
그래서 당신의 선택은?
저는 크라운 못 말리는 신짱.
와.
와,
와, 원조를 꺾었다고?
아, 저는 뭐 삼양짱구요. 어, 씹으면 씹을수록 느껴지는 그 짱구 특유의 향이 삼양이 훨씬 퍼져.
아, 맞아요.
이게 진짜 진국이야.
야, 이 취향이 갈리네요.
아, 재밌네요.
야, 삼양이야, 삼양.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또 있나?
점점 손이 가는 그 과자가 나와야겠네요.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와.
이거 누가 따라할 그게 있나?
원조잖아, 원조.
손이 가요, 왕새우.
<laughs> 국내산 새우로 만든 왕새우.
자, 홈플러스 왕새우 과자입니다.
와. 국내산 새우가 팔 점 이 퍼센트나 함유됐다고 강조되어 있습니다.
아, 새우깡은 팔 점 오 퍼센트, 홈플러스는 팔 점 이 퍼센트.
와, 어, 되게, 어, 뭐 되게 다른 것처럼 이렇게 표기해 놓은 게 좀, 예. 확실히 원조가 아닌 친구들이 살짝 있네.
네, 이게 좀 많습니다.
어, 이게 맞네.
어.
좀 저, 처음에. 어.
내부 과자. 아, 우리가 알던 새우깡 과자입니다. 나도 하나 먹어야지.
오케이. 와, 바로 손, 바로 손이 가버리죠.
아우,
왕새우 이렇게.
어, 왕새우 똑같다.
너무, 어, 구분이 안 갑니다.
거의 구분이 없네요. 어, 얘가 조금 더 부었어, 뭔가.
어, 어, 어.
빗살무늬가 잘 보이는 게 원조답네요.
예. 원.
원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냄새부터? 엄청 새우 냄새인데? 아, 이거는 뭐
아, 손이 계속 가네.
자, 그만 먹고 이제 홈플러스 왕새우 먹어봅시다.
아, 여기. 어?
맛있는데.
어, 맛있네. <laughs>
새우깡은 서서히 내 입속에다가 새우를 쌓아요. 점점 먹을수록 내, 내 입속이 완전 새우가 되는, 막 되는 느낌.
응.
근데 왕새우는 씹는 순간 새우 수류탄 마냥 빡 한번 하고 슉 가라앉아버려.
어.
뒷맛이 남지 않는다.
예.
그냥 크게 안 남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또 전문가를 불러봐야겠네요.
음.
싸오 새우.
<laughs> 새우.
새우깡 좋아요.
어, <laughs> 좋아져.
왕새우 좋아요.
뭐야 이거? 왕새우?
농심의 새우깡부터.
짭짤하고 가벼운 이 맛. 여지없는 원조 새우깡.
음.
그 다음에 홈플러스 왕새우. 아, 알았어.
뭘 알았는데?
<laughs> 알았어.
알았어. 농심은 단맛이 안 나요.
음.
음.
하지만 왕새우는 단맛이 납니다.
오.
둘 중에 짜오의 선택은?
아, 저는 원조입니다, 무조건.
와.
아,
원조 새우깡.
와.
원조. 어, 저는 근데 새우깡만 먹다가 또 왕새우를 먹었는데 새로운 자극이 좀 크게 느껴졌어요.
원조 농심. 그 이런 거라니까. 이런 걸 노리는 것 같아.
저는 왕새우가 훨씬.
약간 이쪽이 좀 신, 신세대고 여기 약간 좀 이제 치아도 많이 힘들고.
예. 아니, 익숙하지.
넌 어딘데? 어, 넌 어딘데?
<laughs> 좀
아! 에이, 에이, 빨 빠진 녀석들.
새우깡이 맛있네.
그럼 이제 다음 과자를 또 봐야겠네요.
아, 좋습니다.
와, 과자 또 있나 근데?
이번에는 국적이 다릅니다.
뭐?
오?
빼빼로입니다.
그래, 원조 빼빼로.
어.
포키입니다.
아!
이게 편의, 편의점에서 본 것 같은데.
아, 포키.
참고로 포키가 원조입니다.
아, 그러면 얘가 유, 유사 제품이야. <laughs> 빼빼로가.
아, 야, 여는 방법부터 차이가 크네.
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진짜 편합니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싹.
포장지부터 이거 신경을 많이 썼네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 막대 과자를 만들어본 짱차인가?
<laughs> 야, 왼쪽이 포키, 오른쪽이 빼빼로입니다.
음, 포키가 좀 더 얄쌍하고.
야, 요 특유의 요 무늬도 똑같네.
야, 저걸 어떻게 따라 있을까?
빼빼로 한번 먼저 먹어, 먹어볼까요?
어, 좋습니다. 아, 많이 짧아졌다. 어렸을 때 진짜 길었는데. 어렸을 때 이만했거든.
아, 그 정도는 아니었다.
맛있어.
아, 맛있어, 맛있어.
그 다음 포키 한번 먹어볼까요?
어, 포키가 톡 부러지는 식감이 있어.
음.
음, 이 소리. 음.
향이 완전 따로, 따로 넣어.
<laughs> 많이 다릅니까?
빼빼로가 약간 밀크 초콜릿 특유의 그런 크, 크리미한 느낌이라면 포키 쪽은 카카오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정도 되는 그 향을 좀
음. 음.
아, 그러면은 포키처럼 얇은 남자를 한번 불러서 설명을 한번 들어봐야겠네요.
가지고 있어요. 포키보다 얇은 건 이 사람밖에 못 봤습니다. 짜오!
얇다 얇아.
원조부터 먼저 먹- 먹어보겠습니다. 원조 포키.
그러시, 그러시죠.
포키.
초콜릿만 먹었어, 안 먹었어?
먹었는데요?
어허, 이거 안 했다고?
에이, 누가 이렇게 먹냐.
빨아먹는 거 왜 이렇게 좋아?
뭐 서커야 뭐야?
자, 포키 어떻습니까?
초콜릿이 풍미가 좀 무겁다고 해야 되나? 흔히 먹는 뭐 에비시 초콜릿 이런 가벼운 무이 아니에요. 어.
음.
음.
롯데 아, 롯데 빼빼로?
롯데 빼빼로.
음.
항상 뭔가 다 알겠다는 듯한.
가나 초콜릿이 롯데 거 아닙니까? 제가 봤을 때 빼빼로는 가나 초콜릿 찍었다.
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과자 한번 먹어볼게요. 과자.
음.
음.
손잡이 부분.
음? 포키는 과자의 밀도가 좀 있어요.
음. 오.
어, 씹는 맛이 있네요.
아, 그래요.
빼빼로. 롯데가 좀 전체적으로 좀 가벼운 맛을 좀 선호하는 것 같아.
음, 그런 거 있어.
포키가 훨씬 좀, 좀 고급스럽습니다.
야, 역시 원조 클래스인가요?
짜오의 선택은?
아, 저의 선택은 요 포키 아주 매력적입니다.
와.
저는 아몬드 빼빼로.
<laughs> 아니, 뭐 다른 거잖아요.
오리지널 안 먹었습니다.
<laughs>
난 누드 빼빼로.
저 저는 사실 빼빼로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아, 이거 우리 뒷정리하고 있었는데 이제.
아니, 과자를 얼마나 따라하는 거야 대체.
아니, 끝나.
사실 저는 이, 이번 과자 원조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어?
어, 그래?
그런 과자가 있나?
농심 포테토칩, 오리온 포카칩.
와.
농심과 오리온의 대결.
사실 이거는 원조를 따지기가 너무, 예, 그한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는 국내 최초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단 국내에 도입한 건 좀 농심의 포테토 칩이 가장 빨랐나 봐요. 예.
결국에는 이 <laughs> 감자를 얇게 점여서 튀겨서 소금 뿌린 거잖아?
그지?
뭐 차이라는 게 있나?
그지? 음.
어? 색깔은 좀 차이나. 농심 포테토칩이 좀 더 노릇노릇합니다.
아, 포카칩이 좀 더 뽀얗습니다. 색깔이.
뭐 최초라는 농심부터 한번 먹어봅시다.
음, 음.
지금까지 먹었던 그 어떤 과자보다도 짜요. 음, 맛있긴 겁나 맛있네.
아, 맛이 휴게소 갔을 때 약간 통감자 느낌?
음, 처음 먹을 땐 바삭한데 침과 함께 이렇게 누, 약간 눅눅해지면은 이제 그냥 감자야.
음,
야, 그럼 오리온 포카칩을 한번 먹어봅시다.
음, 오케이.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내가 느낄 수 있는 차이는 단 한 가지, 두께입니다.
음, 인정.
오리온 포카칩이 거의 비닐봉지 수준으로 얇아.
어, 약간 과장 좀 보태서 이빨 안 쓰고도 먹을 수 있을 정도. 녹여 먹을 수 있어요.
음.
진짜로.
야, 그럼 이빨 없는 그분을 한번 불러볼까요?
이빨 빠진 짜오!
아, 좀 소개를.
이빨 없고 막 얇고 뭐 머리 빠지고.
머리 빠진 짜오보다 낫잖아.
내가 이거 살아있는 게 기적 아니야?
자, 한번 감자칩 비교 한번 해봅시다.
자. 아, 여러분들 사실 제가 감자칩을 진짜 좋아합니다.
어, 그러면 원래는 뭘 사, 사 먹어요?
그래요? 제가 옛날에는 농심 포테토칩을 진짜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 느끼해졌어.
응. 어.
그래서 요즘에는 오리온 포카칩을 좀 많이 사 먹습니다.
오.
원조를 버리고.
아, 그래요?
어, 맛이 변했거든.
어.
뭐, 뭐, 아무렇게나 막.
변했대.
<laughs> 아니, 내 경험이야. 입맛이 나랑 같아?
소비자
아니야.
짜오의 주관적인 평가입니다.
소비자의 포테토칩.
저 농심 포테토칩. 음, 아니 짭짤한 사람 있구만. 자, 오리온 포카칩.
감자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느껴지네.
어, 느껴진다고?
아, 느껴지네.
뭐가 느껴지지?
밀도 아그작이 아니라
응. 응.
쑥이라 해야 되나? 요, 요 느낌이 포카칩이 좀 더 낫습니다.
음.
어, 그러면 얘는, 얘는. 응.
어느 순간 느끼해졌어. 어? 제 기억이 좀 잘못됐나 봅니다.
어?
소금의 양 포테토칩이 훨씬 우수합니다.
그래서 그 와그작은 뭐죠? 이건 뭐예요?
<laughs> 자,
아니, 맛평가를 들으니까 더 헷갈립니다. 전문가 맞습니까?
포테토칩은
음.
아, 뭐라 해야 되나?
<laughs> 뭐야? 전문가 아니잖아.
아, 소리가 진짜 차이 나잖아.
똑같습니다, 소리.
아, 아니라니까.
아, 근데 식감 차이는 확실히 있어요.
어.
두께, 그 다음에 구운 정도, 뭐 소금의 양, 요 정도가 갈리는 것 같은데, 요 포테토 칩이 미국인들도 약간 인, 인정할 수 있는
어. 음. 감자칩.
어.
감자칩 뭐 이런 느낌이라면, 포카칩은 좀 더 부담 없이 많이 들어가고 바삭바삭하는 그냥 그런 느낌.
<laughs>
그 둘 중에는 무엇으로?
포카칩 맛있네요.
저는 포테토 칩. 이게 감자칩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짜오는
저는 포테토칩이 더 맛있습니다.
어, 그래요? 니 포카칩 많이 사 먹는다면서?
제 기억 좀 잘못했.
<laughs>
아, 근데 과자를 지금 여섯 개 먹다 보니까 사실 이제 제 객관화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 나 헷갈리게. 헷갈린다. 음.
사실 전 프링글스 좋아합니다. <laughs>
과자 대란 이제 끝난 건가요?
사실 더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과자들만이라도 속지 마세요.
아 근데 내, 내 생각에는 라, 라면 때도 그랬지만 유, 유사 제품들이 무조건 나쁘지 않아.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
선택의 폭이 더 넓어지는 것도 좋고, 이게 또 어, 오리지널이라고 막 완전 무결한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게 또 이제 유사 제품이 그런 걸 커버하면서 나올 수도 있고 더 맛있게 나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요 영상을 계기로 먹던 것만 먹지 말고 한번 비교해서 먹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어떤 걸 또 선호하고 이런 것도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음. 강호이랑 비슷할지 또 진열이랑 비슷할지 짜오랑 비슷하면 큰일이고.
예.